햇살 가득 연꽃 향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야심경을 통해 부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들으셔서 마음의 평화를 찾으시길 기원합니다. 댓글에 나는 평화롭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내 마음의 평화가 사랑하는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널리 퍼져나갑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네 인생에는 젊었을 때는 몰랐던 특별한 종류의 무게가 있습니다. 그것은 지나간 세월에 대한 회한이기도 하고 다가올 이별에 대한 두려움이기도 하며 변해버린 가족 안에서 느끼는 소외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분들은 말합니다. 반야심경을 들으면 그 무거운 마음이 조금씩 풀어진다 합니다. 한자도 잘 모르겠고 뜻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데 그저 흘러나오는 소리만으로도 묘하게 마음이 평온해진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반야심경에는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깊은 원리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 소리의 리듬은 마치 어머니의 자장가처럼 우리 내면 깊은 곳의 불안을 달래줍니다. 반야심경의 글자를 읽을 때 생기는 파동만으로도 우리 마음의 파도는 잔잔해지기 시작합니다. 관자재보살과 반야바라밀의 의미. 반야심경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관자재보살이 깊은 지혜의 수행을 하실 때 다섯 가지 쌓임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시고 모든 괴로움과 재앙을 건너셨느니라. 여기서 관자재보살은 우리가 잘 아는 관세음보살을 말합니다. 중생의 소리를 듣고 고통받는 이들을 구제하시는 그 보살님입니다. 행심반야 바라밀다, 지혜의 완성이라는 수행을 실천하셨느니라. 반야는 지혜를, 바라밀은 피안에 이른다는 뜻을, 즉 괴로움의 이쪽 언덕에서 해탈의 저쪽 언덕으로 건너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보살님이 어떻게 고통의 바다를 건너셨을까요? 싸우지 않으셨습니다. 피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깊이 들여다보셨습니다. 고통의 실체를, 마음의 구조를, 존재의 본질을 말입니다. 오온의 공. 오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존재를 이루는 다섯 가지 요소입니다. 색, 수, 상, 행, 식, 이 다섯 가지입니다.
색은 우리의 육체를 말합니다. 늙어가는 이 몸, 아픈 무릎, 희끗해진 머리카락 모두 색온에 속합니다. 수는 느낌입니다. 좋다, 싫다, 괴롭다, 즐겁다는 그 모든 감각이 수온입니다. 상은 생각과 개념입니다. 이것은 사과다. 저 사람은 내 자식이다. 나는 이제 늙었다. 이런 판단들이 모두 상온입니다. 행은 의지와 반응입니다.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르고, 슬퍼서 눈물을 흘리고, 기뻐서 웃는 그 모든 마음의 움직임이 행온입니다. 식은 의식 자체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아는 암, 깨어있음 그 자체를 말합니다. 우리는 평생 이 다섯 가지가 나라고 믿으며 살아왔습니다. 이 몸이 나라고 생각하고, 이 느낌, 이 생각, 이 반응들이 나라고 착각합니다. 그런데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조견오온 개공이라. 다섯 가지 쌓임이 모두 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모든 고통이 여기서 시작될까요? 우리가 이 다섯 가지를 고정된 실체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이 몸은 영원히 내 것이어야 한다고, 이 감정은 바뀌지 말아야 한다고, 이 생각이 진실이어야 한다고 집착하기 때문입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집착이 사라지는 원리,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 반야심경에서 가장 유명한 이 여덟 글자는 우리 인생의 모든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색즉시공이라 함은 형태 있는 모든 것은 곧 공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이 몸도, 손에 잡히는 이 물건도, 마음에 새겨진 이 기억도 모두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공즉시색이라 그 공함이 곧 형태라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이 끊임없이 변화하며 나타났다 사라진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옛날 한 노승이 계셨습니다. 매일 아침 연못가에 앉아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셨습니다. 어느 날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님께서는 왜 매일 물에 비친 얼굴을 보십니까? 노승이 답했습니다. 어제의 내 얼굴과 오늘의 내 얼굴이 다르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라네.
이것이 바로 색즉시공의 의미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같은 나라고 생각하며 일어나지만 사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이미 다른 존재입니다. 세포는 끊임없이 죽고 태어나고 생각은 순간순간 변화하며 감정은 물결처럼 일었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변하지 않는 나를, 고정된 내 것을, 영원할 것 같은 관계를 붙잡으려 애씁니다. 바로 여기서 모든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집착이 사라지는 원리는 간단합니다. 실체가 없는 것에는 집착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물에 비친 달을 손으로 건질 수 없는 것처럼 공한 것을 붙잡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감정의 본질인 수상, 행, 식이 공이라는 의미. 수상행식 역부여신이라 느낌도 생각도 의지나 의식마저도 모두 이와 같이 공하니라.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자식에 대한 서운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언제부터 있었습니까? 한 달 전부터입니까? 아니면 몇 년 전 어떤 사건 이후부터입니까? 그 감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매 순간 조금씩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침에 느끼는 서운함과 저녁에 느끼는 서운함이 똑같지 않습니다. 어떤 날은 그 감정이 마음을 가득 채우는 것 같지만 또 어떤 순간에는 거짓말처럼 사라져 있기도 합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한 어머니를 만나셨던 일화가 있습니다. 그 어머니는 어린 아들을 잃고 미쳐서 거리를 헤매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며 한 번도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 한 알을 얻어오면 내 아들을 살려주겠다고. 어머니는 집집마다 다니며 물었습니다. 이 집에서 죽은 사람이 없느냐고. 하지만 죽음을 겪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온 마을을 돌고 난 뒤 슬픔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이가 겪는 것이며 내 아들만 특별히 죽은 것이 아니라 모든 생명은 언젠가 사라진다는 것을 어머니는 깨달았습니다. 감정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사라지는가?
그것은 조건에 따라 일어났다가 조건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집니다. 오늘의 걱정이 내일의 걱정이 아닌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을 짓누르는 불안도 실은 매 순간 생겨났다 사라지는 구름 같은 것입니다. 무고, 무집, 무멸, 무도, 반야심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괴로움도 없고 괴로움의 원인도 없고 괴로움의 소멸도 없고 괴로움을 소멸하는 길도 없다고. 이것은 불교의 가장 기본 가르침인 사성제를 공의 관점에서 재해석한 것입니다. 괴로움이 있다는 진리, 괴로움의 원인이 있다는 진리, 괴로움이 소멸될 수 있다는 진리, 괴로움을 소멸하는 수행의 길이 있다는 진리. 이 네 가지입니다. 조금 어렵게 들립니다. 이런 어려운 말들은 몰라도 됩니다. 반야심경에서는 이 모든 것이 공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괴로움이 없다는 게 아닙니다. 괴로움조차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외로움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외로움이라는 하나의 덩어리가 있는 게 아니라 수많은 순간순간의 느낌들이 이어져 있을 뿐입니다. 어떤 순간에는 자식이 전화를 안 한다는 생각이 외로움을 만들고, 어떤 순간에는 빈집의 정적이 외로움을 만들고, 또 어떤 순간에는 옛날 기억이 외로움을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은 조건에 따라 일어났다가 조건이 바뀌면 사라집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괴로움은 실체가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괴로움이 흘러가는 과정. 무무명 영무무명진. 무명도 없고 무명이 다함도 없다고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무명이란 진실을 모르는 어리석음입니다. 우리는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는다고 보고, 괴로운 것을 즐거운 것으로 보고, 나라는 존재도 있다고 봅니다. 이 무명 때문에 집착이 생기고 집착 때문에 괴로움이 생깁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그 무명조차 고정된 실체가 없다고. 나이가 들어 후회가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선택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그렇게 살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 말입니다. 이것도 무명에서 온 집착입니다.
과거가 바꿀 수 있는 실체라고, 지금과 다른 내가 있을 수 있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의 당신은 그때의 조건 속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지금의 당신이 그때의 당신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때의 당신과 지금의 당신은 이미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보살의 지혜, 관자재보살의 바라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관자재보살은 어떻게 모든 괴로움을 건너셨을까요? 깊은 지혜의 수행을 하실 때 다섯 가지 쌓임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셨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비추어 보셨다는 것입니다. 조견, 이 두 글자입니다. 싸우지 않으셨습니다. 없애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깊이, 바르게, 있는 그대로 바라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적 마음 챙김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마음에 일어나는 것을 판단하지 말고 거부하지 말고 다만 지켜보는 것입니다. 지금 나는 외롭구나. 지금 나는 화가 나 있구나. 지금 나는 두렵구나. 이렇게 관찰자의 자리에 서는 순간 이미 당신은 그 감정과 하나가 아닙니다. 감정을 느끼는 나와 그 감정을 바라보는 나가 분리되기 시작합니다. 한 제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번뇌를 바라보라. 번뇌와 싸우지 말고, 번뇌를 없애려 하지 말고, 다만 번뇌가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기만 하라. 그렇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번뇌는 힘을 잃기 시작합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의 의미. 반야심경의 마지막 부분에는 신비로운 주문이 나옵니다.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이것은 범어로 된 진언입니다. 범어는 산스크리트어를 말합니다. 번역하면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함께 피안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완성되소서 라는 뜻입니다. 왜 주문이 반복되는 걸까요? 왜 뜻도 모르는 소리를 되풀이하여 외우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 마음의 파동을 바꾸기 위함입니다. 소리에는 진동이 있습니다. 그 진동은 우리 몸과 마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제아제 바라아제, 이 소리의 리듬은 마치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가듯 우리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모지사바하, 이 마지막 음절의 울림은 마치 종소리처럼 우리 내면 깊은 곳까지 울려 퍼집니다. 그래서 반야심경을 듣기만 해도 이해하지 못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소리 자체가 우리 존재의 진동수를 평화의 주파수로 맞춰주기 때문입니다. 무안, 이비, 설신, 의 이 여섯 감각기관의 공성. 반야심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코도 없고, 혀도 없고, 몸도 없고, 의식도 없느니라. 무색, 성향, 미촉법이니라. 빛깔도 없고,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고, 감촉도 없고, 생각의 대상도 없다고. 이것은 우리의 여섯 감각기관과 그 대상들이 모두 공하다는 가르침입니다. 처음 이 말을 들으면 어리둥절해집니다. 지금 이 눈으로 보고 있는데 눈이 없다고 하고, 이 귀로 듣고 있는데 귀가 없다라는 게, 하지만 조금만 깊이 생각해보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은 눈 자체가 아니라 빛의 반사입니다. 우리가 듣는 것은 귀 자체가 아니라 공기의 진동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식하는 것은 뇌의 작용이며 그 뇌의 작용조차 매 순간 변화하는 전기 신호일 뿐입니다. 한 노인이 계셨습니다. 평생 예쁜 꽃을 보며 아름답다고 감탄하며 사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눈이 침침해지면서 백내장이 생겨 세상이 뿌옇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탄식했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꽃도 제대로 볼 수 없구나. 내 인생의 기쁨이 사라져버렸다. 그런데 어느 날 손자가 찾아와 꽃향기를 맡게 해주었습니다. 할머니, 이 장미 향기 맡아보세요. 정말 좋죠? 그때 노인은 깨달았습니다. 아름다움은 눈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향기로도 감촉으로도 심지어 그 존재를 아는 마음만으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감각기관에 의존하여 살아왔습니다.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고, 만지며 세상을 경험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감각을 통해 들어온 것들로 좋고 싫음을 판단하고 집착하고 거부하며 괴로워해왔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내 몸과 주위 사람들의 대우에 슬퍼집니다. 하지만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그 모든 감각기관도 그것이 받아들이는 대상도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고. 당신의 눈은 스무 살 때의 눈과 다릅니다. 당신의 귀는 젊었을 때의 귀와 다릅니다. 당신의 혀는 아이였을 때의 혀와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변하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들이 절대적 진실이 아님을 아는 것입니다. 같은 꽃을 봐도 어떤 이는 아름답다 하고 어떤 이는 시들었다 하고 어떤 이는 아무 감흥도 느끼지 못합니다. 같은 소리를 들어도 어떤 이에게는 음악이고 어떤 이에게는 소음이며 어떤 이에게는 그저 배경일 뿐입니다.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나이가 들어 눈이 침침하고 귀가 어두워집니다. 입맛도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변화를 더 이상 상실로만 여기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의 눈과 코, 그리고 입과 귀, 팔다리, 머리까지 모두 변하는 것이 자연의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눈으로 보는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겼다면 이제는 마음으로 느끼는 평화에 눈을 돌릴 때입니다. 젊었을 때는 귀로 듣는 칭찬에 기뻐했다면 이제는 고요함 속의 진실을 들을 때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이가 눈이 멀었다고 해서 그가 어둠 속에 있는 것은 아니며 어떤 이가 귀가 먹었다고 해서 그가 침묵 속에 있는 것도 아니니라. 진정한 봄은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보는 것이며 진정한 소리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이 들어 감각이 둔해지는 것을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에게 더 깊은 것을 보고 더 진실한 것을 듣고 더 본질적인 것을 느낄 수 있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이 가르침은 우리를 감각의 노예에서 해방시켜줍니다. 더 이상 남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남들의 말에 상처받지 않고 세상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는 그런 자유를 얻게 해줍니다. 당신이 보는 세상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며 당신이 듣는 소리가 진실의 전부가 아니며 당신이 느끼는 감각이 현실의 전부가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조건에 따라 나타났다가 조건이 사라지면 함께 사라지는 신기루 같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허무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덧없음을 알기에 더욱 소중하고 더욱 아름다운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 앞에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십시오. 다만 흘러가는 대로 바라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관자재보살이 다섯 가지 쌓임을 비추어 보신 그 깊은 지혜의 실천입니다. 오늘 들려드린 반야심경의 글자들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남은 날들은 감각의 쇠퇴에 슬퍼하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의 눈이 열리는 진정한 깨어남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왜 반야심경을 듣기만 해도 마음이 가벼워지는지를. 그것은 이 경전이 우리에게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붙잡고 있는 그것은 실체가 없음을, 당신이 두려워하는 그것도 영원하지 않음을, 그리고 당신이 집착하는 그것마저 모두 흘러가는 것임을 말해줍니다. 특히 인생의 가을을 지나는 이들에게 반야심경은 더욱 깊은 위로가 됩니다. 젊은이들은 아직 많은 것을 이루어야 하고 많은 것을 얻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충분히 살아왔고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되었다는 것을 마음 깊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공이라는 가르침은 허무가 아니라 자유로움으로 다가옵니다. 더 이상 무언가가 되려 애쓰지 않아도 되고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고 누군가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자유입니다. 치유되는 듯한 경험의 근본 원리는 바로 이 내려놓음에 있습니다. 반야심경을 들을 때 놓아도 된다는, 흘러가도 된다는, 변해도 된다는 그 가르침의 파동을 받아들입니다. 일상에서 잠깐의 시간이 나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들으십시오. 경전의 내용을 전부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소리가 당신의 마음을 스쳐 지나가게 하십시오. 관자재보살이 깊은 지혜로 모든 괴로움을 건너셨듯이 우리도 이 경전의 파동과 함께 고통의 바다를 조금씩 건너갈 수 있을 것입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 여덟 글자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것, 그래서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것, 이것만 마음에 새기셔도 당신의 남은 날들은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반야심경은 지금 이 순간 이천오백 년 전 부처님이 주시는 시공을 초월한 지혜의 선물입니다. 그 선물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그 속에서 진정한 평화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나는 평화롭습니다 라고 남기시면 오래도록 평화롭게 머무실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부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햇살 가득 연꽃 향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